예약 시 돈을 다 냈는데 체크인 할 때 200불을 더 내라고 했다네요. 이게 뭘까요? 며칠 전 유튜브 영상에 한국에서 오신 여행자분이 라스베가스 호텔 체크인 하면서 deposit란 개념을 잘 몰라서 헛갈려 하던 영상을 보고 여러분이 체크인 할 때 알고 있으면 해서 오늘은 호텔 deposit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. 그분의 상황은 이미 예약할 때 방값 지불을 다 했는데 deposit라는 걸로 몇백 불을 더 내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서 deposit는 보증금이라는 뜻으로 손님이 방을 쓰면서 발생할 수 있는 비용을 사전에 먼저 hold하고 비용이 발생됐을 때 커버할 수 있는 충분한 금액을 호텔 측이 먼저 마련해 두는 거죠. 손님이 혹시 방, 목욕탕 물을 안 끄고 나가서 물이 넘쳐나서 방이며 가구에 damage를 입혔다거나 non-smoking 방인데 강한 담배 냄새를 남겼다거나 하는 방에 물리적인 damage를 입혔을 경우에 발생될 수 있는 금액을 사전에 확보를 하는 거고요. 또 손님이 방에서 와인이나 알코올이 있는 미니바를 사용할 수 있는 거고, 또 라스베가스 호텔들은 대형 리조트라 호텔 내 식당이나 스타벅스, gift shop에서 발생될 수 있는 비용을 room charge에서 나중에 체크아웃 할 때 한꺼번에 낼 수 있도록 해주는 시스템이기도 합니다. 보통 체크인 할 때 프론트 데스크에서 이렇게 말하면서 credit card를 요구를 해요. I need to authorize your credit card for incidentals. 한마디로 future 비용으로 카드 사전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건데요. 그러면 얼마로 hold할 건데? So for how much? 라고 물어보시면 돼요. 호텔들마다 그 금액은 틀린데요. Top 호텔들은 하룻밤에 150불 정도 되고요. 중간 호텔들 같은 경우는 뭐 100불에서 75불 사이, 그리고 버짓 호텔 같은 경우는 하룻밤에 25불에서 한 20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또 같은 호텔이어도요, 방이 훨씬 좋은 스위트 룸에 묵게 되면 그 액수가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얼마나 hold할 건지 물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여기서 한 가지 꼭 아셔야 될 것은 이 transaction은 꼭 credit card를 사용할 것을 추천합니다. Credit card는 비용 발생이 없으면 그 hold된 액수가 바로 release 되는 편이거든요. 체크아웃 하고 나서. 그런데 은행 debit card는, debit card 우리가 직불 카드라고 불리는 거 있잖아요. 이거는 hold가 아니고 deposit에 해당하는 액수가 내 계좌에서 빠져나가는 거고 나중에 비용 발생이 없으면 환불, refund를 받는 건데요. 환불 받을 때까지 은행마다 다르긴 한데 일주일에서 10일 이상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호텔에서 또 특히 렌터카도 마찬가지고요. 체크인 할 때 credit card를 쓰시기 바랍니다.
혹시 체크아웃 할 때 현금이 너무 많이 있어서 써야 된다거나 아니면 라스베가스에 있는 동안 잭팟을 따서 현금이 많이 있다면 체크아웃 시 현금으로 payment type 바꾸실 수가 있으세요. 요즘엔 많이 mobile checkout이나 키오스크 체크아웃 많이 하는데요. Payment type 바꾸려면 꼭 프론트 데스크에 들르셔서 "I'd like to make a cash payment" 라고 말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호텔 체크인 시의 deposit에 대해 알아보았고요.
아참! 지금까지의 영상은 제가 며칠 전 벨라지오 호텔에서 찍은 거였고요. 호텔 로비와 벨라지오 가든 그리고 fountain도 보였고요. 지금 보시는 것은 오쇼장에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벨라지오 갤러리예요. 이곳은 라스베가스에 오시면 꼭꼭 들러야 된다는 것 아시죠? 궁금한 것 댓글에 남겨주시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힘이 됩니다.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Bye.